안녕하세요, 윤소입니다. 윤소가 간다가 돌아왔습니다. 뮤지컬 오션스입니다. 따라오시죠. 석원이요?
네, 안녕하세요. 윤소호가 간다의 윤석원입니다.
아니,
보시는 분들이 누구신 거지 지금?
보시는 분들은 전 국민.
전 국민 반갑습니다. 윤소호가 간다의 윤소호.
아니, <laughs> 혼자 원캣인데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 전 상관없습니다. 네, 에너지가 좀 넘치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그래도 힘들지 않나요?
아, 전혀요. 네.
잠시만요. 힘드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길 빌면서 부자 되세요.
국악 전공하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음, 재주 배우는 모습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런데 이게 이름이 무엇이냐? 죽방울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죽방울이야?
줄이랑 나무를 엮어서 만든 놀이 중에 죽방울 놀이를 본따 만든 거여가지고 죽방울 놀이래요.
잘못하다 보면은 옆 사람 빗방울 때릴 수가 있어.
요거, 요걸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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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방울에 도전해 보십시오. 아주 재밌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있어서 연습을 하는 건지 연습을 하는데 제가 카메라가 온 건지 모르겠네요.
진짜 진짜 야.
예? 어디서 온 누구시죠?
전 서울 살고 있는 정원영입니다. <laughs> 너 유튜브 아니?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눈이 좀 부었죠? 끼가 많아서 다래끼가 났어요. 사실 뭐 이런 데 출연할 몰골은 아니지만 그냥 그렇잖아요.
몰골이 어때서요? 몰골 너무 좋은데? 머리 숱도 많고.
<laughs>
오션스에서 무슨 역할을 맡고 있죠?
네, 저는 오션스에서 오션스 멤버 안에서는 랜디 역할을 맡았고요. 장보고의 인물 안에서는 궁복 역할을 맡았습니다.
우리 공연에 좀 많이 힘든 편인가요? 아니면 덜 힘든 편인가요?
되게 힘들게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힘들다고 생각할 때 옆을 보면 더 힘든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배우들이 얼마나 땀 흘리면서 최선을 다하는지 한번 보시면 뭔지 모르게 그 뜨거운 열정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전화 오네요. 전화 받으세요.
네, 전화 받을게요.
네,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자잔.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오션스에서 어, 귀엽고 깜찍하고 유쾌하고 발랄한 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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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을 맡고 있는 <laughs> 김찬호입니다.
어우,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네. 아, 아 그럼요.
아까도 랜디 한 분을 만났거든요. 너무, 너무 이상했어요.
우리 원형 랜디요? 아, 이상했어요? <laughs> 이상한 애랑 tension up돼 있는 애 둘이서 랜디와 궁봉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아, 궁복 랜디가 머리가 기네요. 랜디 때문에 기르신 건가요? 아니면 돈이 없어서 미용실을 못 간 건가요?
뭐, 뭐, 소호예요.
저랑은 개인적으로 한 십 년 만에 만났잖아요.
아,
작품에서는.
그죠, 그죠. 소호가 십 년 전이랑 변함이 없어요. 사람이 한결같아요. 이게 되게 중요, 이게 중요, 아, 아, 중요해요.
이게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 소리가 지금 음악 소리 때문에. 근데 형님 마스크를 썼는데 진짜 잘생겼네요.
마스크를 써서요. 지금, 지금 써가지고 제가 오늘 면도를 못하고 왔거든요, 사실상.
아니 아니 아니. 마... 아, 면도를 안 해서.
<laughs> 네. 그래가지고, 아, 아, 네.
면... 어, 나 나가야 돼. 씬하고 올게요. 형 좀 찍어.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김진입니다. 저는 장보고의 친구, 죽을 때까지 함께하는 장현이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끝이야? <laughs> 끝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이거 어떻게 끄지? 어떻게 꺼? 이거 다시 누르면 되나?
그러지 않을까?
멈춰. 저장 안 되는 거 아니야? 뿅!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연의 멋쟁이들, 아라리오라고 불리는 풍물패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징이랑 제주도 부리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징 몇 년 쳤어?
징은 많이 안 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리오의 김성찬입니다.
아라리오의 권승찬입니다.
윤수. 제주 몇 년 부렸어?
대겸입니다.
자, 너희 그럼 합치면 한 오십 년 되네? <laughs> 풍물패 이름이 있나?
원결이라고.
원결.
예.
원결 뜻이 뭐야?
서로의 끝을 좋게 해주자.
어.
네, 저희 오션스 공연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기대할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인터뷰였어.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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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인태입니다. 영광스럽게 또 소호 씨랑 같은 역할을 하게 됐는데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한테요? 뭘 배우고 있죠?
뭐 연기부터 해서 예, 역시 이 아름다운 미모를 세상 만방에 펼치길.
저한테요? 여러분, 사실이 아닙니다. 아니, 이게, 이게 끝이야. 한 번 하면 끝이야.
윤소호가 계속 간다 하면 안 돼요?
어, 또 간다로 해야겠다.
윤소호가 또 간다. <laughs>
네, 런스루가 끝이 났고 어, 사실 내일이 연습실 마지막 날이에요. 늦은 시간까지 배우들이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션스 많이 보러 와주셔서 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윤소호가 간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또 만나요.